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임종득 의원입니다. 어제 뉴스에 지난 문재인 정부 당시 국가정보원 대북공작국 소속 한 간부가 국정원 정보원 수십 명의 명단을 유출한 의혹에 대해 현 정부 들어서야 조사에 나섰다는 사실이 보도되었습니다. 이후 활동 중이던 휴미트 정보원 절반이 발각되어 북한에서 처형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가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해 강제 수사권이 없어 사건은 유야무야되었다고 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얼마 전에는 해외 대북 군사정보를 수집하고 첩보 업무를 담당하는 국군정보사령부에서 기밀정보 여러 건이 외부로 넘어가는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이 정보사 기밀 유출 사건과 관련하여 기자회견을 통해 윤석열 정부에게 책임을 떠넘겼는데, 실제로 우리 정보기관들이 왜 이렇게 무너지게 되었는지 그 원인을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로 이어진 소위 좌파 정부가 국정원과 방첩사령부 등 국가기관 시스템을 약화시킨 것을 그 근본적인 원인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 당시에 대북 공작 업무를 거의 못하게 했고 대북 심리전을 담당하던 부서를 반으로 축소해버렸으며 진행 중이던 1심의 간첩 수사를 중단시키는가 하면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박탈하고 국내 정보 분야를 폐지했으며 정보업무 경험이 전혀 없는 직업 정치인을 원장으로 임명하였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는 적폐청산이라는 미명 아래 351명의 국정원 전현직 직원을 조사했으며 이외에도 100여 명이 훨씬 넘는 국정원 직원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해 총 500명 가까운 국정원 직원들이 고초를 겪은 바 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 때 기무사의 계엄 대비 문건을 쿠데타 문건으로 침소 봉대하며 기무사 인력의 30%에 해당하는 1,400여 명의 방첩 인력 대다수를 방출했습니다.
안보는 공기와 같아서 여야가 없고 오로지 국익만이 있습니다. 나라를 생각한다면 더 이상 이래서는 안 됩니다. 이에 우리 국민의힘 국방위원들은 다음 세 가지를 야당에 제안합니다. 첫째, 더불어민주당이 망가뜨린 국정원의 대공보안정보 기능을 즉시 부활시켜야 합니다. 야당은 국정원의 대공보안정보 기능과 대공수사권을 원상복귀시키는 데 함께 나서주기를 요청드립니다. 둘째, 적국을 외국까지 넓히는 형법과 군형법 개정안의 신속한 통과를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개정안은 지난 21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그 필요성을 모두 공감했고, 이번 국회에서도 이미 여러 여야 의원님들이 해당 개정안을 발의한 만큼 조속한 통과를 위해 나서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셋째, 국정원 대공수사권 박탈, 가짜 계엄 문건을 이용한 기무사 기능 약화, 탈북자들이 주장하는 남한 내 간첩 활동 등에 대한 국정조사 실시를 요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를 통해 우리 내부의 안보망, 정보 시스템을 새롭게 재정립하는 계기로 삼읍시다. 우리 22대 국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대북 대정보망을 다시 튼튼히 하고 우리 내부를 흔드는 세력을 척결할 수 있도록 국민께서도 힘을 보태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2024년 8월 22일 국민의힘 국방위원 일동.